네, 안녕하세요. 꼬꼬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육계 위탁 사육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탁 사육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어떤 닭 가공업체와 농가 간에 일정한 형식의 계약을 맺고 닭을 사육하는 과정에 있어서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 즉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이 사료, 병아리, 그리고 유류비, 약품비 등등 필요한 제반 재료들을 먼저 공급한 후에 향후 출하 시에 수매하는 조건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사육 형식을 말하는데요. 현재 일부 다른 품종의 가축들에게서도 위탁 사육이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현재 가장 대중화되고 보편화된 것이 이 위탁 사육에 있어서 육계가 아닌가 싶어집니다. 현재 우리나라에 육계를 사육하는 농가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위탁 사육으로 이루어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개중에 개인적으로 소규모로 사육을 해서 판매를 하는 농가들도 있겠지만 나름대로 애로점이 많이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위탁 사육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게 이렇게 닭 사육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그런 겁니다. 병아리 공급, 사료 공급 요 문제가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되는데요. 이 병아리 가격이라는 것이 1년 연중으로 따져서 볼 때 가격 차이가 들쭉날쭉 상당히 농가에서 어떻게 가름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위탁 사육을 하게 되면 연중 거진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어떤 그런 가격으로 병아리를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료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이 이 농가에 있어서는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판매, 어떤 농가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축도 물론이고 여러 가지 농작물을 재배한 후에 우리가 가장 부딪히게 되는 부분이 이 판로 문제입니다. 적정한 가격으로 어떻게 연중 고르게 그렇게 판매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부분이 가장 농가들이 애로사항이 많은 부분인데요. 이 위탁 사육을 하게 되면 큰 차이 없이 일정한 금액으로 다 수매를 해 가기 때문에 농가의 입장에서는 한층 수월하게 그렇게 사육에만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어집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회사에서 주는 공급하는 사료와 병아리만을 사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그 부분을 감수하셔서 질적인 면이나 그런 부분을 조금 농가에서 불만이 있더라도 사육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단점은 있다고 분명히 보여집니다. 하지만 단점보다는 농가의 입장에서 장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앞으로 육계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반 가축들도 이렇게 위탁 사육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지 않겠나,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가 위탁 사육을 함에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어떤 업체를 선정해야 하는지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정말 세밀하게 신경을 한번 써 주셔야 할 것 같은데요. 현재 우리나라의 위탁 사육을 실시하고 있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계약 조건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꼼꼼히 살펴보셔야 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흔히 우리들이 이름을 말하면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그런 대형 업체와 저는 계약을 맺고 이렇게 사육을 하는데요. 수년째 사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어려운 점을 크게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어떤 공신력 있는 그런 업체와 계약을 맺어서 사육을 하는 것이 결제 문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문제들이 농가들에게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봐서 위탁 사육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또 여러 가지 어떤 조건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다음 이 시간에는 그런 위탁 사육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세부 항목을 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과연 위탁 사육이란 수익 구조, 그리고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많으시리라고 보여지는데요. 저의 경험과 그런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